어떤 그 캐릭터의 몸 상태나 이런 것들은 감독님이랑 얘기를 해서 많이 맞추려고 하는 편인데요. 제가 생각해도 저의 20살을 떠올려 보면 그렇게 아무리 운동을 열심히 한다고 해도 운동선수로 가는 친구가 아니라면은 몸이 그렇게 좋을 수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감독님한테 여쭤보니까 조금 되게 자연스럽게 나왔으면 좋겠다. 그래서 저도 이번 작품이 처음이었어요. 이렇게 분장을 안 하고 나온 적은 처음이었고, 항상 집에서 출발할 때 그냥 모자를 쓰고 출발했습니다. 그래서 눌린 머리를 최대한 연출하기 위해서 이렇게 출발하고 좀 자연스러움이 많이 중요했던 것 같아서요. 그리고 젖살도 좀 있어야 될 것 같고 20살이니까. 그래서 좀 예전에 인터뷰했을 때도 라면 많이 먹고 막 그랬다고 했는데 진짜로 그렇게 좀 하면서 원래는 식단 관리를 좀 철저히 하는 편인데요. 이번 작품은 좀 그런 거는 많이 신경 쓰지 않고 대신에 이제 감독님이 주문했던 거는 초반과 후반에 좀 차이점이 극대화됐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셔서 최대한 노력했는데 그 앞부분 상황을 찍고 나서는 운동을 좀 많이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기준이를 많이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네, 실질적으로 촬영하시면서 몸 관리를 이제 단시간 내에 하시느라고 고생을 되게 많이 하셨죠, 서준 씨가. 예.